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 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삼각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복습을 하고 들어가자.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여기를 A, B, C라고 하고, 자, 요 변을 A, 요 변을 B, 요 변을 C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준이 되는 각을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기준각을 끼고 있는 요 변을 우리는 밑변이라고 했었고, 다음 밑변의 수직인 이 변을 높이라고 했었지. 그 다음에 직각에 마주보는 대변을 이제 빗변이다라고 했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인 세타라는 거는 바로 빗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니까 C분의 B가 되는 거고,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이 되는 거니까 C분의 A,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니까 A분의 B다라고 정의를 했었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이제 이렇게 배웠잖아. 여기가 기준각이 세타가 되면, 자, 우리가 사인이라는 건 S니까 이렇게 돼서 바로 요것분의 여기가 되는 거였고, 코사인은 C니까 C가 돼서 요것분의 요거, 다음에 탄젠트는 T니까 이렇게 해서 요것분의 요거다라고 했던 거 다 기억나지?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이 삼각비, 즉 세타에 대한 삼각비는 이 세타가 바로 이 여기 있는 이 직각 삼각형에서 이 직각을 제외한 요각 아니면 요각에 대한 삼각비를 배운 거기 때문에 이 세타는 예각이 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이 삼각비는 예각에 대한 삼각비만을 이제 생각했던 거야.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에 넘어오면서 이 예각에 대한 삼각비뿐만 아니라 90도를 넘는 일반각에 대한 삼각비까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좀 확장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봐라. 여기에 좌표 평면 X축 그리고 Y축을 그리고 반지름이 R인 원을 이렇게 그릴 거야. 여기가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그릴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그려진 요 직각삼각형과 똑같은 닮은 도형을 여기 좌표에 대응시킬 거야. 즉, 요 BC를 시초선으로 하고 요 BC를 시초선으로 하고 얘를 동경으로 하는 거야. 그렇다면 좌표 평면 위에서 X축의 양의 부분이 여기가 시초선이 되고 요 시초선과 세타만큼 이루는 동경을 그릴 수가 있겠지. 그래서 여기가 세타 되도록 하고 동경선을 그리는 거야. 동경을 그려. 그러면 이 동경과 원이 만나는 요 교점이 생길 텐데 이 교점의 좌표를 x, y라고 놓고 그 교점에서 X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요게 이제 삼각형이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바로 AA 닮음이 되는 거니까 닮은 도형이 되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반지름이 R이 되는 거니까 요 길이가 바로 R이 될 거고 요 길이가 바로 X가 되는 거고 요 길이 Y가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다시 삼각비를 정리를 해보면 봐, 사인 세타라는 건 바로 R분의 바로 Y가 될 거고 코사인 세타는 바로 R분의 X가 될 거고 탄젠트 세타는 바로 X분의 Y라고 다시 쓸 수가 있잖아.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세타 딱 하나 결정이 되면 그 동경과 원이 만나는 교점이 하나가 딱 결정이 될 거고, 거기에 따라서 r분의 y값, r분의 x값, x분의 y값이 딱딱 하나씩만 결정이 되는 거야. 즉 세타에 대해서 유일하게 이 값들이 딱 하나씩만 되게 된다는 얘기지. 즉 반지름 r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이 내용이 바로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이런 거야. 잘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잠깐 보충 설명을 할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나올 거고, 다음에 이번에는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동경이 세타가 이루도록 이렇게 그린다면 우리가 삼각형 여기에서 교점이 여기를 x, y라고 놓고 다음에 요 교점을 x', y'라고 놓으면 우린 삼각형이 두 개가 생기잖아. 이렇게 직각 삼각형이 하나 생길 거고 또 하나는 여기에 생기는 요 직각삼각형이 또 하나 생기겠지. 그럼 이 두 개의 삼각형에서 우리가 사인 세타 한번 구해보자는 얘기야. 그럼 사인 세타는 거는 작은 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바로 반지름 R이라고 했으니까 R분의 Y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 커다란 요 삼각형, 요 삼각형에서 또 사인 세타를 구하면 바로 요것분의 요건데 요 길이가 R'이고 바로 요 길이가 Y'이니까 사인 세타는 R'분의 Y'이라 쓸 수 있고, 그런데 여기 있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니까 요것분의 요거나 이것분의 이거나 닮은 도형이 똑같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 R분의 Y나 R' Y' 똑같다라는 얘기야. 결국 이 얘기는 세타가 딱 결정이 되면 R분의 Y 또는 R분의 X, 여기 R분의 Y 또는 R분의 X, X분의 Y 이 값이 딱딱 하나씩만 결정이 된다는 얘기야. 즉 함수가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럼 봐. 이제 요 내용을 지우고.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정리를 해보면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요 세타에 대해서 동경을 그렸을 때 원과 만나는 점을 x, y라고 놨을 때 r분의 y, r분의 x, x분의 y 값이 반지름 r에 관계없이 세타 값 하나에 하나씩만 결정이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굳이 이 세타가 예각이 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잖아. 즉 이 각이 만약에 둔각, 즉 2, 4분면의 동경이 위치해서 이렇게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동경과 만나는 요 점이 다시 x, y가 돼서 마찬가지로 r분의 y 값, r분의 x 값, x분의 y 값이 세타 값에 유일하게 딱 하나씩만 결정이 된다는 얘기야. 반지름 r의 관계가 없이. 맞지? 물론 여기가 이 동경이 여기 있는 3, 4분면의 색깔을 다르겠다. 여기에 3, 4분면이 돼서 이 각이 이렇게 되더라도 거기에 대응되는 r분의 y 값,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가 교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또 x, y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거기에 대응되는 이 r분의 y, r분의 x, x분의 y 값은 유일하게 하나가 결정이 될 거고, 그 r분의 y 값을 우리는 바로 뭐라고 정의를 하냐면 얘를 sin 세타로 정의를 하고 r분의 x를 코사인 세타로 정의를 하고 x분의 y를 바로 탄젠트 세타라고 정의를 한다면 이 각, 이 세타가 예각뿐만이 아니라 모든 각에 대해서 이 삼각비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 이게 바로 삼각함수에 관한 기초가 되는 거야. 자, 이해되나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잠깐 볼게. 우리가 만약에 반지름이 5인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리자. 만약에 반지름이 이렇게 5가 여기가 5가 되고 여기가 5 마이너스 5 여기가 마이너스 5라고 한다. 그래서 만약에 동경이 이렇게 세타가 이렇게 이루어져서 요 만난 교점 이제 요 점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4라고 하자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둔각이 세타에 대한 사인 세타는 바로 뭐냐면 사인 세타는 r분의 위에서 지금 뭐라 그랬냐면 사인 세타는 r분의 y라고 정의를 했었잖아. 여기 r분의 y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r은 반지름이 5가 되는 거고 y 값이 4가 되는 5분의 4라고 쓸 수가 있는 거고 코사인 세타는 바로 r분의 x가 되는 거니까 r이 반지름이 5가 되는 거고 x 값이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다음에 탄젠트 세타라는 값은 바로 x분의 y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4가 돼서 마이너스 3분의 4가 된다라는 걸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각이 만약에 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여기에 있는 3, 4면의 세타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요 값이 만약에 여기가 얼마? 4, 여기 4가 요 좌표가 마이너스 4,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라고 한다면 여기 대해서도 마찬가지야. 이 사인 세타라는 값은 r분의 y가 되는 거니까 5분의 y 값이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r분의 5분의 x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뭐야? 바로 x분의 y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3이 돼서 바로 얼마? 4분의 3이 된다라고 할 수 있지. 즉 세타가 예각뿐만 아니라 모든 각에 대해서도 이런 삼각비를 모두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어떻게? 이렇게 정리를 한다면 즉 r분의 y 값을 사인 세타, r분의 x 값을 코사인 세타, x분의 y 값을 탄젠 세타로 정리를 한다면 모든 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잠깐 정리 좀 할게. 자, 보면 여기야. 자, 보면 우리가 이제 뭐야? 정리를 해볼게. 보면 자, 오른쪽 같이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위에 임의의 점 px, y 여기 있는 x, y에 대해서 x축의 양의 부분을 요 부분을 시초선으로 하고 OP를 동경으로 했을 때 요 일반각을 세타라고 한다면 sin 세타는 바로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 세타는 x분의 y라고 하고 이 함수를 차례대로 sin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다라고 정의를 한다라는 얘기야.